산문 밖 군중 사이에 누이 보배가 와 있는 것을 아는지 모르는지 나옹 스님은 신광사 주지로서 대중을 이끌고 산문을 통과하더니 보광명전에 이르러 말씀하셨습니다.
비로자나의 꼭대기를 밟는다 해도 그는 더러운 발을 가진 사람이요. 말해보시오. 무엇에 예배하는가?
그리고는 손으로 불상을 가리키면서 소리를 높이셨지요.
나 때문에 예배를 받을 것이오.
대중들은 합장 배례를 했습니다. 그리고 스님의 뒤를 따랐지요. 이윽고 주지가 거처하는 거실에 이르시자
이 방은 부처를 삼고 조사를 삼는 큰 화론이라.
하시더니 주장자를 높이 쳐드시고는
이 주장자는 부처를 죽이고 조사를 죽이는 날카로운 칼이요. 대중은 이 칼 밑에서 몸을 뒤칠 수 있겠는가? 이리 나와도 좋소.
하고 주장자를 한번 내리치시고는 호통을 치셨습니다.
우리 집에 적자를 빼놓고 누가 감히 이 속을 향하겠는가?
대중은 숨소리도 제대로 못 내고 합장하고 섰을 뿐이었지요. 스님은 이윽고 법당에 올라 향을 사른 뒤에 법좌에 올라 간단한 설법을 하셨습니다.
산승은 오대산을 떠나기 전에 이미 여러분을 위해 오늘의 일을 다 말하였고, 손님과 주인이 서로 앉거나 서거나 엄연하여 이미 일을 이루었는데, 다시 산승이 모래를 던지고 흙을 헛기를 기다리는 것은 흰구름이 말리요.
명신아,
예, 큰 스님.
그때 내가 신광사 주지로 부임해서 설법을 마치고 거실에서 한숨 돌릴 적에 찾아온 손님이 있었으니 그게 누구였는지 아느냐?
누구셨는지요?
네가 걸핏하면 거처를 묻곤 하던 바로 묘연 스님이었구나.
묘연 스님이셨군요.
물론 그때는 스님이 아닌 처자의 몸이었지만 말이다.
얼마나 반가우셨겠습니까? 그야말로 기쁨이 겹친 셈이셨겠습니다.
기쁨도 아니고 슬픔도 아니었느니라.
예?
명신은 다시 알아들을 수 없는 말씀에 한순간 의아해하다가 불현듯 스치는 생각이 있었지요.
혹시 묘연 스님께서 슬픈 소식이라도...
그걸 슬픈 소식이라 할지 아쉬운 소식이라 할지, 허나 출가 사문으로서 기쁨도 슬픔도 아쉬움도 초월해야 하는 것 아니겠느냐.
큰 스님, 답답합니다.
스님은 다시 그때의 일을 회상하십니다.
그래, 아버님은 강령하시냐?
예, 스님. 정정하십니다.
네가 노고가 많구나.
아, 아니라 예. 노고랄 것도 없지만도 그 노고도 이제 끝날 듯합니다.
아니, 그게 무슨 소리냐? 방금 아버님께서 정정하시다고 말하지 않았더냐?
하지만도 지를 자꾸 쫓아내시겠다니 후회하는겨.
뭐라고? 쫓아내시겠다고?
예, 지가 출가의 뜻을 세운 것을 후회하셨는지 한사코만 퍼뜩 출가하라고 안 하십니까?
노여우셨던 모양이구나.
아니라 예. 처음에사 지도 아버님께서 노여워서 그러신 줄 알았더니만 그게 아니었던 기라요.
어, 음,
아버님께서는 이래 말씀하십디다.
네가 이왕 출가하기를 마음먹었다니 내 말리지 않는데. 니도 오라버니 따라 만인이 우러러보는 스님이 되겠다. 내사 자랑스런 두 스님의 애비가 아니겠노. 하모, 네가 가겠다면 마, 네 오라비 떠날 때 말리지 않았듯이 니도 말릴 이유가 없는 기라. 퍼뜩 떠나거래. 이 애비 생각 말고 속히 떠나거라. 이 애비 탓으로 출가를 늦춘다이 말이 되노. 니사 이 애비 놔놓고 떠나는 거에 안쓰러봐 차마 발을 떼지 못하겠다 하겠지만서도 그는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소치인기라. 사람으로 태어나기 눈먼 거북이 망망대해에서 나무토막 만나기만큼 어렵고 불법 만나기 또한 그래 쉽지 않다 했는데 네가 기특하게도 사문의 뜻을 두었다 하는데 그를 이 애비가 말린다모 어느 세월에 다시 인간으로 태어나고 불법을 만나겠노. 만의 일이라도 내사 니를 말린다모 지옥에 떨어질 것인데 니는 애비가 지옥에 떨어져도 좋단 말이고, 어이? 글쎄 이래 고집을 피우시니 우회합니까?
음, 그래서 그 뜻을 따르기로 했단 말이냐. 다시 말씀드려보지도 않고.
말씀드렸지. 출가를 해도 아버님 모시다가 아버님 돌아가시고 난 뒤에 해도 늦지 않다고 얼마나 제가 간청했는지 몰라예.
그런데도 한사코 몰아내시겠다 하더냐.
예. 이 세상이 불붙은 집인 줄 알았으면 퍼뜩 나갈 일이지 무슨 말이 그래 많냐고. 머리에 불이 붙은 듯 한시도 헛되이 하지 말라는 말 듣지도 못했냐고. 내사 내 자식들 애비 하나 봉양하는 그런 작은 인물로 기르지는 않았다고요. 니도 오래비 맹키로 하루속히 높으신 스님이 돼가 이 말세에 불생한 많은 중생들 제도해야 하지 않겠는가 하고 이래 말씀하시는 기라예.
하지만 연로하신 몸으로 어찌 혼자서.
조카 내외가 언약을 했어예.
조카 내외가.
예, 사실은 예, 지가 아버님 모셨다 하지만 조카 내외가 없었으마 위에 소소한 일을 보살필 수 있었겠는겨.
조카 내외가 담담히 말했어요. 고모님 뜻대로 큰일 하이소. 조부님은 저그들이 모시계십니다. 이런 말을 하긴 했어요.
음,
스님, 제가 이 신광사를 찾아온 것은요, 스님께서 주석하시게 된 것을 경하도 할 겸 제 앞날에 대해 문의코자 이래 왔어요.
나옹 스님은 깊은 생각에 잠기셨지요. 그리고 이윽고 결심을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말씀하셨지요.
보배야,
예, 스님.
네가 이미 장로계 장로니계까지 탐독하고 내가 당부한 대로 아미타불을 일념으로 외웠으면은 내 긴 말을 하지 않아도 능히 알 것이다마는 출가하여 사문이 되는 것이 어찌 작은 일이겠느냐. 몸의 안위를 구하려는 것도 아니요, 따뜻하게 입고 배불리 먹고자 함도 아니며 명리를 구하는 것도 아니리라.
생사를 면하고 번뇌를 끊으려는 것이며 부처님의 지혜를 이으려는 것이고 마침내 출삼계하여 중생을 건지려는 것임을 익히 알고 있습니다.
입으로만 알면 뭘 하겠느냐. 수행이 따라야지. 몸만 출가했다고 진정한 출가가 아니니라. 마음 출가, 심 출가가 진정한 출가인 게야.
명심하겠습니다, 스님요.
나옹 스님은 이리하여 누이 보배의 머리를 깎아주고 묘현이라는 법명을 주고 게송을 내리지요.
무명에 지친 풀을 뿌리채 깎았나니 당당한 자성의 계율이 스스로 원만하리. 지금부터는 어떤 그릇된 길도 밟지 말고 바로 위음겁 밖에 근원을 뚫고 가라.